안녕하세요. 루미아TV의 동아.
제이 동리입니다.
어, 뭐야.
벌써 죽었어.
자, 오늘 저희들이 한번 살인자대보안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어, 지금 동점이네요.
어, 잠시만, 루피드. 저희 언니, 어, 구독, 구독자 95.
아, 그리고 루피들 너무 고마워요. 저희 구독자가 95명 됐어요.
오, 깜짝아.
그럴 줄은 몰랐습니다.
오케이.
와.
오키도키요.
그런데, 이렇게 언니가 로벅스가 생겼어요. 그런데.
맞아요. 진짜 예쁘죠? 어, 제가 그,
어, 모자 왜 뺐어?
괜찮아. 예쁘잖아. 그래도. 어쨌든, 어쨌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했어.
너무 고- 감사합니다.
너 감,
감동적인 말을 했군요. 동아님, 아, 동아님이 반말을 해버렸네요.
이게, 이- 아, 아, 그,
겁나 파.
어, 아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친추 이벤트가 종료됐습니다. 아, 아, 죽었다.
어? 어디 있었어요?
자, 이제 친추 이벤트는 종료됐으니까 이제 저희, 저는 더 이상 친추를 받지 않겠습니다.
다음, 다- 어, 신출 못한 사람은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하면 돼요. 그러면 할 수 있어요.
언니 탈, 탈출 좀 해볼까요?
아니. 근데 저- 저번에 언니가 1등을 했어요.
아, 아, 아파.
어, 카푸치노.
저번에, 저번에 저희가 한번 어, 게임을 언니랑 해봤거든요. 그런데 언니가 너무 잘해서 어, 여기에서 리더가 돼버렸어요.
1등 해버렸어요.
리더가 돼서
에이, 요 정도는 껌이지.
리더가 돼서 어 저게 나왔다니까요?
그니까.
땅, 땅. 어.
다섯 명만, 구독자 다섯 명만 모으면 100명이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도와주세요. 제발요.
실버 버튼은 받은 적이 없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어, 잠깐만. 여기가 아니었어. 거기 반대쪽이었어.
어, 잠시만 누가 있어.
우리들이 이기고 있습니다. 언니 빨간 팀이죠?
네.
빨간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친구들이 다 모여있네요. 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친구.
어?
어, 어, 잠만 아파.
저기 있다.
안 돼. 얘 너무 강력해.
거기 있어?
어, 리더가 지금 26이나 있어요.
오케이, 깜짝아, 깜짝.
오케이. 깜짝이야. 그럴 줄 알았어.
또 그, 와!
와! 너무 무서워요. 그래도 게임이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근데 깜짝 놀랄 수도 있죠? 아시죠? 오씨!
깜짝이야, 아이씨.
어, 저기 있다.
헐. 제 헐인데요, 헐. 홀리머리, 카카머리.
어?
아가비?
아, 괜히 화살 부렸네?
아깝다.
맞아, 맞아. 너무.
너무 방심했다.
아, 쟤 완전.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방심, no no no.
뭐야, 내 뒤에 누가 있어? 없네. 저 순발력이 사- 좀 빨라요, 여러분들.
전 순발력이 좀 느려요.
맞아요.
에헷.
저는 순발력 테스트에서 좀 유치원생 중에서 제가 1등을 했기 때문에 좀 순발력이 저도 빨라요.
제가 좀 빠른 편이, 유치원 때 좀 빠른 편이라 제가 달리기에
아까비?
아, 얘 너무 세!
1등을 한 적이
그니까. 너무 세. 인정, 여러분들?
인정.
여러분들 인정?
인정.
인정하시다면 구독만 해주시도 천사, 천천사, 좋아요 해도 천사.
천사입니다, 무조건.
단 분들은 너무 천사입니다.
완전 천사예요. 그럼 하늘에 갈 수 있어요. 죽을 때. 사망할 때 하늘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
아까비?
또!
너무 강력해요.
아, 죽이려다가 갑자기 뒤로 돌아가지고 죽였어.
어, 쟤도 죽었어, 참고로 참.
그니까.
어떻게 죽였지? 너무 강력한데? 반대로 올 것 같은데요?
친구 잘했어.
오케이.
언니, 제가 죽었고요.
죽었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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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죠? 과연 도망가.
제발. 어, 어.
나쁘지 않아.
음, 나쁘진 않지만, 음, <laughs> 유유. 아, 총.
왜 총이?
아, 아파.
어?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저. 오케이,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저기 있지? 진짜지?
오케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총. 맞아요.
맞아요.
저기 있다.
사이로 들어갈 수 없겠죠?
혹시 모르니까.
총부터 들고. 여기 있다. 에이, 에이, 죽여야 된대.
아까비.
아, 어, 너무 강력해.
얘가 너무 빨라. 인정?
뉴비 같네.
뉴비.
뉴비니니, 비자니니.
친구야?
자, 언니 손발력이 빠릅니다. 아시죠? 아깝고요. 가까이 가가지고. 에이, 아깝다. 엥. 총로 쏴요. 아, 투명 좀.
아까비. 두 명은, 두 명이 고수야, 하필.
맞아.
유유. 안 돼. 오, 깜짝이야. 아!
아, 아, 뭐야.
얘 왜 여기 있었지?
어, 오케이? 저기 있는 거 딱 알아챘어. 그래, 그래. 거길로 갈게. 칼 들고 있어.
어.
어. 아, 4등 했어.
니디. 딴딴딴 따라라란딴딴. 자, 1등은
전 3등.
좀 잘게
다음 판으로 고고싱.
했습니다.
짜잔.
자, 얼굴 좀 보여주세요.
너무 귀엽죠? 저 드디어 로벅스가 생겼어요.
아까 하나, 오케이.
2라운드. 어.
2라운드.
장난 아닌데.
좀 장난 아니네.
한 팀이 지고 있네요. 빨간 팀으로 바꾸고 싶다.
안 돼. 혹시 모르잖아. 아, 죽었다.
어? 누구야? 오케이, 너 딱 기다려.
언니 깃발 잡기야?
아니야. 벌써
깃발 잡기 하고 싶다.
여기는 깃발 잡기.
그냥 일반전, 일반.
<laughs> 머리 쿵, 머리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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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여긴 안전지대.
모르는.
안녕하세요. 저, 칼질을 한번 써볼까요? 그쵸?
아, 얘가 너무 잘해.
어? 꾸액, 꾸액. 유비니니, 비자니니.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안 돼.
나의 길은 단 여기일 뿐.
너무 졌다. 100% 지겠다.
깜짝이야.
이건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나의 길은 단 여기.
잠시만.
아, 벌써 죽었죠?
아니, 이렇게 세 명인 건 좀 너무하잖아요.
그니까 너무 욕심 부렸어.
하, 이제 언니의 길은
단 여기가 아닌 여기다.
아, 친구 죽었어. 너무 슬픈 게 아니라 너무 웃겨.
친구야? 고수다. 아!
엥? 가다가 죽었네.
들어. 고수와 나 고수야 놓아줘.
카타나 놈을 죽였고요. 언니 길은 여기다. 오케이. 오키도키, 도키도키.
아,
아! 아하, 나 죽었다.
뒤에.
아 그래도 좀 많이 죽였다. 안 돼, 우리 팀이 지고 있어.
아, 바꾸고 싶다.
아, 안 돼. 바꿀 수가 없어.
어떡해.
자, 우리 길은 단 여기뿐. 친구야 가지가.
아, 그럼 안녕.
어?